191번입니다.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직각삼각형이 떴습니다. 외심을 주의하셔야겠죠. 직각삼각형에서의 외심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다? 빗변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. 외심을 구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 때 첫 번째 할 일은 뭐라고 했지? 꼭지점까지 무엇한다? 연결한다. 괜찮아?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사실도 알 수 있고요. 외심에서의 요 각은 본인 뒤에 있는 각의 몇 배이다? 두 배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요. 요 각의 두 배인 거야. 선생님 요건 표시만 한 거고. 그럼 이 각은 112도라는 사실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. 요 한 각은 180도에서 112를 빼고요. 이 68도를 2로 나눈 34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직각삼각형인데 한 각이 90도, 한 각이 56도입니다. 그럼 이만큼은 34도가 될 것이고요. 나는 내심의 한 선이기 때문에 각을 2등분합니다. 해서 이 각은 17도가 된다는 사실도 알 수 있네요. 그리고 삼각형에서 보시면요. 요 부분, 요 삼각형 있지? 여기는 여기 내가 구해야 하는 x각과 34도, 17도로 이루어져 있죠? 그럼 삼각형은 각의 합이 다 합해서 180도니까요. 내가 구할 x각과 그리고 34도, 17도를 더해서 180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180에서 34와 17을 빼면 x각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이 각은 129도라는 연산을 거쳐 답으로 쓸 수 있겠네요. 이해 가실까요? 오케이, 끝.